재앙을 막고 축복을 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아픔과 문제 가운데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프면 병원에 가면 되고 또 우리는 배가 고프면 음식을 사 먹으면 되지만 아파도 병원에 갈 수 없는 사람이 있고 배가 고픈데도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도 그 불행이 끊이지 않아서 상처와 아픔 가운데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누구도 불행을 계획한 적이 없고 그 누구도 불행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모든 사람은 행복을 꿈꾸고 평안한 삶을 꿈꾸고 우리의 미래에 정말 행복한 미래가 있기를 다 꿈을 꾸면서 노력하고 또 계획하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사람이 계획하고 애를 쓰는 것은 좋지만 그런 것들은 우리 삶에 있어서 또 꼭 필요한 일이지만 또 동시에 우리가 계획한 대로 우리가 애를 쓴다고 우리 인생이 그렇게 순적하게만 풀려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성경에 이 세상 신은 마귀라 그랬고 그 악한 마귀는 악한 영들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도둑질하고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 일을 끊임없이 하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 삶에는 문제가 일어나고 믿는 자들조차도 악한 영들은 우리를 공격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만들면서 결국은 마귀의 수중에 우리 인생을 꽉 붙잡고 우리 인생을 또 도둑질하고 빼앗고 멸망시키고 불행에 또 불행이 덮치고 그 불행에 또 불행이 덮치면서 우리 인생을 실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의지할 만한 분은 부모님이죠. 아빠고 엄마입니다. 근데 이 어린 아이가 부모님을 잃어버리면 단지 부모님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죠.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잃어버리면 부모만 잃어버린 게 아니라 사실 그 인생 전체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저도 이런 좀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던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도 어렸을 때 한참 우리나라에 뭐 이렇게 홈플러스, 이마트가 생길 때 저희 아이들이 뭐 다섯 살, 뭐 세 살 이럴 때 한 번은 마트를 갔는데 이제 마트에 막 장난감도 있고 그 당시에는 지금과 달라서 마트에 주말이면 사람이 엄청 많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장을 보고 있는데 저희 큰아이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당황스럽죠. 그래서 얘가 어디 갔나 어디 갔나 그랬더니 방송이 들리는 거예요. 지금 어린이 그 보호하는 그곳에 줄무늬 티셔츠를 입은 이상국 어린이를 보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깨달았어요. 얘가 당황해서 자기 이름을 기억을 못한 거예요. 아빠의 이름을 <laughs> 기억한 거죠. 그래서 아, 이상국 어린이를 보호하고 있구나. 그래서 가서 아이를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생각했어요. 이 마트니까 다행이지.
이게 거의 한정된 공간이 아닌 뭐 쉽게 말하면 뭐 에버랜드라든지 아니면 어디 여행을 가서 그런 일이 생겼다면 정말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근데 아이가 부모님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단지 부모가 아니라 그 부모로부터 제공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모든 불행을 찾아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진짜 영적인 아버지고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고 우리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는 진짜 이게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모르지만 이것이 아무렇지 않도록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냐? 그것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속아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자신의 열심으로 살아가다가 결국은 영원한 지옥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악한 영들이 우리 삶에 들어와서 우리 삶을 꽉 붙잡고 내가 예수님 믿었지만, 내가 교회 다녔지만, 심지어 예수님 만나고 성령 체험도 했지만 악한 마귀가 어떤 통로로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를 붙잡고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끌고 가고 우리를 포로잡아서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잃어버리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잃어버렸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우리는 영적인 통로가 열려서 원수 마귀가 수도 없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결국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원치 않지만 어둠의 영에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마귀가 악한 영들이 어디까지 역사하냐면 제가 재작년인가 여름에 한창 유행했던 것이 파테크라고 대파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가정에서 집집마다 화분 같은데 파를 키워서 이렇게 먹는 그런 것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도 유행을 따라서 화분을 두 개 사가지고 하나는 파를 심고요, 대파죠. 하나는 상추를 심고 세 개 샀는데 하나는 고추를 심었다고요. 야, 근데 생각보다 이게 재밌더라고요. 파, 이게 상추가 따도 따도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거 진짜 말 그대로 이 재테크가 맞구나. 파도 대파가 자르면 다시 나고 자르면 다시 나고 그래서 한동안 여러 번 먹었습니다. 그런데 고추는 다르더라고요. 고추는 이게 햇빛도 강해야 되고 또 이렇게 이게 흙도 많아야 돼서 고추는 제 키보다 더 컸는데 고추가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 열린다 안 열린다 했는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어느 날 고추 잎 뒤를 보니까 진드기가요, 아주 그냥 새카맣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 약간 그 연두색 진드기가. 근데 그걸 보고 깨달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귀신 들리는 한 사람 안에 삼천 마리 이상의 악한 영들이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아, 우리가 영적인 통로가 열리면 악한 마귀가, 악한 더러운 귀신들이 한 마리가 들어와서 우리 안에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온몸에 달라붙어서, 특별히 우리의 생각 속에 악한 마귀가 막 달라붙어가지고 악한 영향력을 계속해서 마귀가, 아, 그 모기가 그 침을 딱 꽂아놓고 피를 빨아먹듯이 악한 영들이 우리의 생각 속에 그걸 딱 빨아, 그 꽂아가지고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미혹해서 우리를 끌고 가는구나. 이걸 깨달으면서 그걸 보면서 야, 영적으로 진짜 깨달아야 되겠다. 영적인 재테크까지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한 해를 지나고 나서는 아, 이거 다시는 키워서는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뭐 상추테크, 파테크 다 포기하고 한 해를 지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재앙이 찾아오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영적인 통로가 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성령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항상 축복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항상 올바른 생각과 복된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을 불어 넣어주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영적인 통로가 열려서 원수마귀가 그 틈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찾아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의 삶에 재앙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우리 삶에 재앙이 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풍족하게 만드신 다음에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 행복만 가득한 것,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그 에덴 동산을 선물로 주셨죠. 그런데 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 쫓겨났습니까? 하나님이 왜 아담과 하와가 하와를 너는 미우니까 우리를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겨 쫓아낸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숨어야 되는 지경에 이르렀고, 그 인생은 고통과 상처와 땀과 눈물이 없이는, 수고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인생이 됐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바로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생각을 선택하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재앙이 온 거죠. 그렇게 보면 우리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무엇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각, 말씀을 근거로 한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마귀가 주는 세상의 생각이 우리에게 들어왔을 때 마귀의 생각을 붙드는 순간 우리 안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여전히 역사하고 있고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가 마귀의 생각을 선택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선택하면 그 어떤 누구에게나 하나님은 들어가셔서 그에게 축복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고 빼앗겼던 기쁨, 빼앗겼던 행복을 다시 찾아주시고 우리 인생의 슬픔과 저주를 물리쳐 주시는 분, 그것이 바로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잘못된 생각을 하와에게 넣으면서 하와의 생각 속에 싸움이 일어났듯이 영적인 싸움의 본질은 생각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마귀의 생각, 말씀과 세상, 이것이 우리 속에 들어왔을 때 이 마음의 싸움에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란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거지 사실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본질적으로 아주 큰 의미에서는 우리 인생 전체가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지만 매 순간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우리의 결정에 따라서 역사하기도 하시고 그 역사를 멈추기도 하시고 또 마귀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불행으로 이끌어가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하와는 마귀에게 속았죠. 항상 마귀의 말은 달콤합니다. 참 놀라운 것은요, 그때 선악과 때, 에덴 동산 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너 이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질 거야. 이게 무슨 말이죠? 너 선악과 먹으면 더 행복해질 수 있어. 더 너가 꿈꾸는 무엇인가 더 네가 원하는 대로 다, 다 될 수 있어. 진짜 행복은 그 안에 있을 거야. 이 말이란 말입니다. 지금도 똑같다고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다른 건 다 먹어라. 그런데 선악과를 먹는 순간 너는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하와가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먹었죠. 선악과를 먹은 이유는 더 큰 행복을 위해서, 더 어찌 보면 더 큰 성공을 위해서, 더 큰 즐거움을 위해서. 그래서 이 하와는 선악과를 딱 따서 한 입 먹으려고 하는 그 순간, 한 입을 베어문 그 순간까지 아마 그 마음에 정말 장밋빛 미래를 꿈꿨을 거라고요. 이제 됐다. 이제 진짜 하나님 없이도 행복하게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것은 다 거짓말이었다고요. 그래서 성경은 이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 그랬어요. 거짓의 아비라는 것은 거짓을 타고 올라가면 거짓이 누구에게로부터 나온다? 마귀에게로부터 나온다. 이 모든 거짓의 배후에는 마귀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마귀의 생각이 들어오면 우리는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선악과 사건을 받고 성경의 수많은 사건을 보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마귀가 우리 생각을 딱 들어와서 우리 생각을 딱 사로잡으면 똑같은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도 공부만 좀 더 잘하면 내 인생은 장밋빛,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거야. 내가 하나님을 좀 떠나도 돈만 많이 벌면 그 돈 때문에 나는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좀 더 성공하면, 내가 좀 더 가진 것이 많으면, 저 넓은 집을 사고 더 좋은 차를 타면 내 인생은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이게 아담과 하와가 했던 생각하고 똑같은 생각인데, 근데 지금 사람들도 똑같은 데 넘어진단 말이에요. 그만큼 마귀가 교묘하게 우리를 공격하고 있고 동시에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잘못된 선택이 모든 죄악의 씨앗이었습니다. 죄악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결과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잘못된 선택을 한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우리 이렇게 말하고 있죠. 땅이여 들으라. 우리가 예레미야 육 장 십구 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예레미야 육 장 십구 절 땅이여 들으라. 네, 땅이여 들으라. 여기 땅은 우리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제발 좀 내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백성에게 재앙이 내리니, 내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다. 그들의 뭐의 결과? 생각의 결과다. 반복된 생각은 반드시 행동을 만듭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울 때 자녀의 생각을 잘 점검하죠. 물론 좀 성장을 해서 좀 커서 자신의 가치관이 생기고 자신의 주관이 생길 때는 우리가 많은 대화도 하고 서로 한결 가지만 어렸을 때는 자녀들의 생각을 자꾸 점검해 줘야 돼요. 자녀들이 올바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 믿음의 생각을 하고 있는지, 혹시 영적으로 자녀들의 생각은 무엇으로 공격당하고 있는지 그걸 점검해야 되는데, 우리의 인생은 생각의 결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은 무엇인가 선택을 만들어내고 그 선택은 행동을 만들고 그 행동이 반복되면 운명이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을 만들기 때문에 생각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들어왔던 작은 생각, 그것을 우리가 날마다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로 비롯된 건지 여전히 세상으로 비롯된 건지 아니면 성령의 감동인지 나의 욕심 때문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내 육신의 만족과 편안함 때문인지 이걸 잘 선택해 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 직전에, 멸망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선택해서 말씀을 증거한 거예요. 너희들 바벨론에서 고통당하면서 또 바벨론이 너희들 침략해서 포로로 잡아가고 너희들을 불태우고 이런 것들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한다고 말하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해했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이렇게 심판을 준 거야. 근데 예레미야는 달리 말해, 그게 아니야. 하나님 너희를 늘 복주고 싶어 했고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는 것인데 너희들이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너희들의 잘못된 생각의 결과, 말씀을 떠난 결과, 하나님을 잃어버린 결과 이 재앙이 너에게 미쳤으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돌아오라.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다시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 수많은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의 과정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 생각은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말하지만 단 일 퍼센트도요, 내 생각은 원래 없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행동에 취, 행동으로 취할 때나 내가 무엇인가를 말할 때 그 생각 속에서 정리된 말들이나 행동은 외부로부터 항상 들어온 거예요. 내게 원래 없습니다. 원래 인간은 제로 상태에서 태어났다고요. 그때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고 어디에 영향을 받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십시오. 하, 하와가 왜 선악과를 먹었습니까? 원래 그게 하와의 생각이 아니었다고요. 마귀가 하와에게 선악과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주고 하와는 그 정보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마귀로부터 생각이 든 거예요. 또 성경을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 원래 그것은 가룟 유다의 생각이 아니었다고요. 성경에 보니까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 팔 생각을 넣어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거 원래 가룟 유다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마귀가 가룟 유다의 그런 생각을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항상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각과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생각, 이 두 가지가 항상 있고 이 두 가지의 싸움이 날마다 있으면서 우리는 날마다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 말씀을 딱 선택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다고요. 로봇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서빙해서 갖다 주면 로봇에게 고맙지가 않아요. 로봇은 프로그래밍 된 대로 그냥 가져오는 거예요. 요즘, 요즘 식당에 그런 거 많잖아요. 그런데 보십시오. 누군가가 전혀 예상치 않은 사람이 우리의 호의에 고마워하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서 아니면 내가 염려가 돼서 작은 거라도 선물한다면 그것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잖아요. 근데 나를 선택해주고 나를 배려했던 그 마음이 고마운 거 아니에요. 그 마음이 감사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우리 자유의지로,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너무 기뻐하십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마귀의 길을 선택하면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그 틈으로 우리에게 막 들어오는 거예요. 마치 진드기처럼, 진딧물처럼 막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에 막 덕지덕지 붙고 우리의 삶에 덕지덕지 붙어서 이제 진액을 뿌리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아무 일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시간에 가면요, 잎이 마르고요. 시간 마르, 시간에 가면 진액이 마르고 나중에는 뿌리가 썩어버리면서 그 나무는 쓸모없는, 그 식물은 쓸모없는 그런 식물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결과 재앙이 온다면, 말씀을 버린 결과 재앙이 온다면 재앙을 멈추게 하는 법은 너무 단순하죠. 오늘 말씀처럼 재앙을 멈추게 하는 방법은 다시 하나님을 얻으면 되는 것입니다. 재앙을 멈추게 하는 방법은 다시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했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가 말을 하면서 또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여기 십삼 절 보십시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예전 성경으로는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앙을 멈추게 하는 방법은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잘못된 길임을 고백합니다. 난 이 길을 가지 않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내가 연약해서 또다시 넘어진다 할지라도 내 진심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길, 말씀을 버린 그 길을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다시 내게 오셔서 이 재앙을 멈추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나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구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겁니다. 이게 전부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전심으로 다시 예수 이름 부르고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께서는 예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성경에 보면 요셉은 어려서부터 형들의 미움을 받고 자랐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 이건 요셉의 잘못이 아닙니다. 요셉은 그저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사랑했어요. 왜냐하면 요셉이 어머니가 동생 요셉이 형제가 열두 명이었거든요. 자매까지 하면 열세 명이었어요. 근데 막내가 요셉과 요셉의 동생 베냐민이 막내였어요. 근데 이 요셉은 이 야곱은 아내가 네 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좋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죠. 그런데 이 요셉과 베냐민이 막내였다고요. 근데 요셉의 엄마가 막내 베냐민을 낳다가 이제 천국에 죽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근데 특별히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전에는 이제 엄마가 다르면 막 형제들 간에 막 치열하잖아요. 그리고 엄마들, 엄마들이 내 자식 더 챙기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과 베냐민은 엄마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특별히 관심을 갖는데 요셉은 형으로서 내 동생이 엄마 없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왜냐면 아빠가 다 챙길 수 없잖아요. 아빠가 다 일일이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베냐민이 아빠 없는 곳에서 요셉과 베냐민이 서름을 당하고 소외를 당하고 말 한마디로 상처를 입고 그럴 때, 또 상처가 아니라도 이런 거죠. 세 번째 엄마가 자기 자식을 막 챙기는 거를 보면 잘못한 건 아니지만 요셉의 입장에서는 그거조차도 상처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엄마, 엄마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셉은 마치 엄마의 마음으로 베냐민을 막 챙기는 이런 삶을 살았다고요. 그러니까 요, 이 야곱은 요셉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좀 더 사랑했습니다. 그 요셉이 그렇게 사랑받은 거 잘못은 아니잖아요. 근데 나머지 열 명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빠는 요셉만 사랑한다. 그러면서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러워했겠죠. 처음에는 요셉을 너무 부러워해서 나도 아빠, 아빠한테 저렇게 사랑받았으면. 근데 그 부러움이 마귀가 틈타는 거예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세상에 대한 간절한 부러움을 갖고 있잖아요. 그럼 그 부러움에 마귀가 틈타요. 잘못된 길을 만든다고요. 그래서 이 부러움이 시기가 되었고, 이 시기가 미움이 되었고, 이 미움이 결국은 요셉을 죽이려고 열 명의 형들이 작당 모의하는 그런 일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작당 모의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요셉을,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에게 팔아버렸어요. 인신매매를 했다고요. 그때 요셉의 나이가 성경을 보면 열일곱 살이었어요. 열일곱 살. 청소년 시절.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래서 당시 애굽의 노예 시장으로 팔려갔다고요. 영화 같은 걸 보면 당시 노예 시장은요, 마치 그 뭐 이렇게 맹수를 가진 우리처럼 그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창, 창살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그 안에 다 집어넣고요, 주인이 와서 뽑아가는 거예요. 주인의 소유라고 물건 사듯이 이런 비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아들 요셉이 단 한순간에 한 번의 형들의 미움으로 노예로 전락하면서 노예 시장에 팔려서 죽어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다고요. 그러면서 또 모함을 당해서 감옥에 갔잖아요. 누가 봐도 불행한 인생입니다. 누가 봐도 재앙입니다. 누가 봐도 인생이 기구한 인생이고 누가 봐도 정말 그런 걸 드라마로 만든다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죠. 그런데 요셉은요, 자신의 인생의 재앙을 멈추게 만드는 힘이 있었고 그 재앙 가운데 재앙을 멈춘 이후에 자신의 삶을 축복으로 바꾸는 그런 능력이 있었어요. 그 능력이 요셉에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에, 동행한 사람이었어요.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으로 요셉의 인생은 늘 형통했더라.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형통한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의 답이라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왜 우리 인생에는 불안이 없겠습니까? 예수 믿어도 불행이 있고, 예수 믿어도 아픔이 있고, 예수 믿어도 상처도 있고, 내가 계획하지 않았지만 원수마귀가 우리의 가정과 나의 인생과 나의 마음을 넘어뜨리려고 끊임없이 공격할 때 우리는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이 되어 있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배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겠습니다. 그 인생에 복이 임합니다. 그 인생에 건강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진짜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병에 걸린 여인 있잖아요. 이 여인이 그 당시에 혈루병은 단지 그냥 무서운 질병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율법상 혈루병 걸리면 몸에서 유출되는 이런 병이 있으면 피가 이렇게 흐르는 병은 부정한 병이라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살지 못하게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그래서 여성들도 이렇게 생리기간 있잖아요. 그럼 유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주일간 격리를 했습니다. 따로 살도록 만들었다고요. 왜냐하면 구약의 율법은 피가 이렇게 흐르는 병은 부정한 병으로 봤어요. 근데 일주일이 지났는데 계속해서 경수가 끊이질 않아요. 그럼 계속해서 격리돼 있어야 되는데 이 여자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당했던 것은 십이 년 동안 가족과도 격리되고 사회에서도 격리되는 이런 외롭고 불쌍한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성경을 보니까 재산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불행을 끝내버리기 위해서 몸도 너무 괴롭지만 가족과도 만날 수 있고 없고 사랑한 사람 만날 수 없고 평범하게 어울려서 살 수 없으니까 이 불행을 끝내보려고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질병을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유명하다는 의사들이나 의원들이나 막 사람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근데 성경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있던 재산은 다 허비돼서 없어지고 몸은 또 어떻게 됐다고요? 중에, 중한 질병에 걸렸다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똑같잖아요. 이게 나쁜 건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도 질병에 걸리면 의사를 찾아가고 치료를 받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잘 치료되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병이 치유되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난한 지긋지긋한 가난이 없어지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에 찾아온 불행과 상처와 아픔이 떠나갈 수 없을 때, 그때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얻으면 된다고요. 이 혈루병 걸린 여자가 결국은 예수님이 우리 동네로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냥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만 만져도 난 고침받는 믿음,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으로 많은 사람을 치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순간 혈루 근원이 말랐다 그래서 근원이, 악의 근원이 마르는 것입니다. 불행의 근원이 마르는 거예요. 여러분, 단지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그 불행의 근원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정말 축복의 근원이 여러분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 근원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앞에 가까이 가십시오. 때때로는 이럴 수는 있습니다. 내가 진짜 마음을 다해 예수님 이름 불렀어요. 때로는 눈물로 회개했어요. 예수님 찾았어요. 근데 우리 다 연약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또 한 주간 나가서 살다가 세상에 넘어졌어요. 주님은 우리를 그때 책망하거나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때 주님의 마음은 그래 네가 연약해서 넘어졌구나. 맞아, 그게 사람이야. 그게 연약하지. 그러니 넌 다시 나와서 나의 이름 부르면 내가 다시 회복시켜줄게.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 그러니까 넘어졌을 때, 다시 범죄했을 때, 내 마음에 시험에, 시험이 들어왔을 때 그 자리에 멈춰서 시험 든 자리에서 오랫동안 머물지 말고 주님의 마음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래, 난 즉시 회개해야 돼. 주님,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길로 가면 안 되는데 내가 이 길로 갔으니 내가 어찌합니까? 내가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다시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세요. 그 순간 여러분의 모든 죄와 연약함은 깨끗하게 치료됩니다. 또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항상 말씀을 멈추게 만드는 것, 내 마음에 말씀을 멈추게 만드는 것을 거절하고요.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시는지 잘 면밀히 살펴보고, 또 때로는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메모도 하고 아니면 마음에 새기면서 그 말씀 갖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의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지혜롭게 잘 가르치십시오. 그래서 잘 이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마, 마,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난주죠. 어제, 아, 지난주.
요즘 이제 우리 그 하온이가 좀 많이 컸어요. 그죠? 한창 이제 엄마를 찾을 때가 됐어요. 이게 이제 자라나는 과정 가운데 있거든요. 처음에는 막 혼자 잘 놀다가 또 어느 시기가 되면 막 떼야 하니까 엄마를 막 찾아요. 근데 그게 또 어느 정도 지나면 또 그런 시간이 지나면 또 그게 그렇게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속회 모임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모임을 해야 되길래 이제 하온이를 이제 좀 제가 봐야 되겠다. 저는 속회 모임 할 때 속회 모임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온이가 이렇게 제가 하온이를 안았는데 막 우는 거예요. 엄마, 엄마, 엄마. 그 제가 엄마가 아니잖아요. 그 엄마 얼굴을 알고 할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온이를 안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온이가 엄마가 너무 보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온이가 엄마를 이렇게 울면서 찾는데 하온이 마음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좀 이따 엄마 볼 수 있을 텐데 참을 수 있는 힘 주세요. 그렇게 몇 마디 기도를 했는데요. 신기한 거는 울음을 뚝 그치더니 이제 같이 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뭐 보여달라 뭐 보여달라 했는데 영상도 안 보여줬는데 혼자 이거 갖고 만들고 목다님 목다님 그러면서 와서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느꼈습니다. 물론 때로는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아이들이 때렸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힘들고 아파하고 실수하고 실패할 때 기도로 키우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이를 딱 붙잡습니다. 부모가 줄 수 없는 사랑과 치유와 행복이 아이를 딱 붙잡으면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인생을 되게 만드십니다. 우리가 이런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늘 충만해서 재앙을 막고 축복을 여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